안녕하세요, 한상기입니다. 방금 우한공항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렌터카 빌려서 이제 장가계로 가게 됩니다. 방금 우한공항에 내렸는데 여기 좀 특이하네요. 보통 비행기에서 내리면은 저기 arrival 쪽과 이 게이트가 원래 분리가 돼 있잖아요. 근데 여기 지금 양쪽에 게이트 지나서 그 arrival, 그냥 짐 찾는 곳으로 가고 있어요. 베이징에서 우한 올 때도 남방항공 타고 갔습니다. 이번에 남방항공이랑 인연이 깊네요. 남방항공이 뭐 비행기도 괜찮고 기내식은 약간 좀 간이 안 맞긴 하지만 도착하는 시간도 딱 맞고, 딱 맞은 게 아니라 더 일찍 왔어요. 원래 아홉 시 오십오 분에 우한공항에 떨어지는 건데 여기에 아홉 시 삼십오 분인가? 딱 비행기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십 분 일찍 왔죠. 비행기에 사람이 많지 않아 갖고 짐도 금방 나오네요. 저 짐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리고 옆에 누가 앉을 줄 알았는데 옆에 누가 앉지도 않았어요. 와, 이게 딱 밖에 나오니까 시원하네요. 저 안에 지금 되게 더운데. 그 렌터카 에이비에스인데 이게 사무, 아니 여기 공항 안에 있다고 그랬거든요. 여기가 지금 터미널 몇이더라? 그래서 일단 렌터카 사무실을 찾아야죠. 픽업 시간이 좀 많이 남아서 잠깐 밖에 나왔는데요. 밖에 나오니까 시원하네요. 이 우한이 되게 더운 지역이잖아요. 뭐라더라? 중국에서 뭐 몇 손가락 안에 꼽히는 아주 뜨거운 곳이라고 하는데 여기 밖에 나오니까 시원하네요. 이거는 이제 그늘이 있어서 시원한 거겠죠 아마. <laughs> 여기가 지금 터미널 쓰리인데요. 뭔가 좀 되게 한산하네요. 그러니까 규모는 되게 큰데 뭔가 좀 이렇게 한산해요. 사람도 별로 없고. 그리고 약간 좀 특이한 거 발견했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저보고 길 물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냥 한국어 그랬더만 그 한국어를 잘 못 알아듣네요. 저 뭐 베이징이나 샹하이에서 제가 한국어 이러면 다 알아듣는데 여기는 좀 억양이 달라서 그런가? 제가 평상시대로 이렇게 한국어 그러니까 이걸 잘 못 알아듣네요.
他要坐那个出租车，
아, 에이비에스 렌터카요.
就是这个牌子的。
이게 공항 안에 있다고 했거든요.
몇 층 아니냐고.
아니 전화번호는 여기 있, 있는데, 예, 저, 전화번호, 예, 저 혼자.
혼자예요?
아마 저 건너편 아닐까요 혹시?
哦，这是租车柜台是吧？
아, 세컨 플로어.
哎，yes，second
예.
이 층으로 올라가시고요.
floor，second floor。
예.
거기 카운터,
아, 이 층으로 올라가서 어, 어디서 물어봐요?
저기 카운터.
아, 카운터 있고요. 네. 근데 아까 저, 저 이 층에 도착해갖고 물어보니까 잘 모른다고 그러던데.
아마 안 따라다닐
예. 중국은 여기 공항 들어올 때 다 검색하잖아요. 그, 그 검색대 공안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 여자 공안이 한국말 하네요. <laughs> 어디로 가실 거예요? 이러네. <laughs> 와, 한국말도 되게 또렷하게 잘하네요. 와, 신기하다. 여기 이 층에 오니까 여기 렌터카 부스가 있네요. 저 주케, 허츠 주케가 있는데 거기다가 물어보니까, 근데 물어보면 물어보는 건데 여기 딱 이거 에이비에스 딱 보여주면은 이게 좀 바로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둘이서 한참 한 오 분 이상 얘기하더만 사 층에 있다고 하네요. 사 층에. 어떻게 특이하게 렌터카 그 부스가 사 층에 있죠? 하긴 우한공항 내릴 때도 아까 <laughs> 좀 이상, 특이하더만 렌터카 사무실도 좀 특이한 곳에 있네요.
没有过这个注册柜台。对对对，是的。
어렵다 어려워.
基础服务费两项哈。
D D D D D 어, over there. 예, 지금 주차장 D를 못 찾고 있어요. 기사랑 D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D를 못 찾고 있네요. 예, 여기 D에, D에서 만나기로 했는데요. 아, 포드 에스코트가 아니네. 뷰익 엑셀 지티네. 와, 진짜 우여곡절 끝에 차를 받긴 했네요. 이게 얘기가 너무 기니까 여기서 지금 저기 또 빨리 가야 되거든요. <laughs> 장, 장가계까지. 차 어떻게 받았는지 얘기는 운전하면서 얘기할게요. 지금 저 빨리 가야 돼요. 이제 시간이 너무 늦었어요. 예, 우여곡절 끝에 출발합니다. 뭐 일단 할 말은 많지만 일단 가면서 하기로 하고요. 바쁘니까. 여기서 제가 잡은 블루베이 호텔 장가계 그 호텔까지 오백사십육 킬로미터고 어, 위로 가면 여섯 시 삼십 분 더, 좀 더 오래 걸리는군요. 밑으로 가면은 거리는 저, 어, 위로 가야 되겠네. <laughs> 예, 오백사십육 킬로미터고 여섯 시간 반 걸린다고 나오네요. 도착 예정 시간이 열 시 십팔 분이네요. 얼른 나가지? 와, 오늘 진짜 야간 운전 안 하려고 뭐 어디든 가든 간에 유럽이든 뭐 어디든 간에 초행길은 야간 운전 가능하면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열두 시에 딱 전에 받아서 출발하면은 뭐 해질녘 때쯤에 도착을 하잖아요. 그래서 뭐 여유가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아니게 됐네요. <laughs> 이렇게 돼버렸네요. 아휴, 주차비가 십이, 십이. 아니 잠깐만, 여기 이게 뭐 이걸 왜 네 장이나 주죠? 이게 영수증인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네 장이나 주죠? 이렇게 또 이렇게 접어갖고 이게 되게 특이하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희한하다. 이거 왜 이걸 네 장이나 주죠? 영수증인가? 아닌가? 아유, 모르겠다. <laughs> 바쁜데 하여튼 바빠요. 아유, 미리 말하면 바쁜 게 아니라 마음이 바쁘죠. 마음이. 아, 실제로도 바쁘긴 하죠. 하, 사실 이거 저기 최근 한 삼 일 동안 그 베이징 모터쇼 때문에 세 시간, 네 시간, 세 시간 이렇게 잤거든요. 그리고서 여기 바로 도착을 해갖고 곧바로 오백사십육 킬로미터 운전하는 게 사실 좀 빡빡하긴 한데 그래도 오늘 가야지 그 좀 스케줄이 맞아요. 그래서 좀 약간 좀 무리를 해도 오늘 가는 게 되게 부드럽거든요. 오늘 가, 오늘 가기 도착만 하면은. 그래서 한 건데 이렇게 됐네요. 어쩔 수 없죠. 공항 근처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우한 되게 깨끗하네요. 이쪽 보이는 이 도시 자체가 되게 깨끗해요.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그리고 이게 지하주차장에서 하도 오랫동안 있다 나왔더만 지피에스 하는데 좀 시간이 걸리네요. 자, 생각해보니까 오백사십삼 킬로미터면은 서울에서 부산 가는 것보다 멀잖아요. <laughs> 근데 일단 차 받았을 때는 기분이 좋았거든요. 아유, 차 받았을 때는 다 기분이 좋았거든요. 왜냐면은 저는 그 렌탈카스닷컴이랑 통화했을 때
육백 미터 후 분기점에서 우측 유지.
자비가 없군요.
진짜 조금, 진짜 조금만 달리면 바로 톨게이트가 나오죠. 놔두세요. 아, 아, 이티씨구나. 렌탈카스닷컴이랑 통화했을 때 현지 업체가 그랬대요. 제가 뷰익 엑셀을 예약을 했거든요. 뷰익 엑셀은 없고 그 대신에 그보다 조금 더 비싼 포드 에스코트가 있다. 근데 십만 원 비싸더라고요. 사실 그 정도 급 차이로 날 정도의 급 차이는 아닌데, 그래서 진짜 울며 겨자 먹기로 했거든요. 가격은 뭐 나중에 기분이 좋아지면 말씀드릴게요. 이게 너무 호구 맞은 가격이라. <laughs> 그래서 저는 하여튼 포드 에스코트인 줄 알고 왔거든요. 포드 에스코트가 뭐냐면은 포드 포커스 있잖아요. 포드 포커스 클래식. 그러니까 포드 포커스 신형이 아니라 포드 클, 포커스 클래식이라고 구형 베이스 그거 한 번 더 사골 끓여서 계속 파는 차가 있거든, 차가 있거든요. 뭐 중국에서 흔한 일이죠. 사골 끓이는 거. 그래서 저는 당연히 그거일 거라 생각을 하고 왔는데, 어, 막상 오니까 이게 뷰익 엑셀이네요. 뷰익 엑셀 지티네요. 그냥 엑셀도 아니고 그, 그냥 엑셀이면 화나죠. 뷰익, 그냥 뷰익 엑셀이면 저 그 라세티 베이스인데 제가 중국에 가서 두 번이나 빌린 거.
请按取卡键取卡。
그거 화나, 화나잖아요. 어, 올리는 것도 원터치가 아니군요. <laughs> 뷰익, 뷰익 엑셀 지티면 그래도 굉장히 잘 팔리는 차거든요.
분기점에서 우측 유지.
중국에서 잘 팔리고, 그리고 이게 저 그냥 엑셀과는 달리 오펠 아스트라 베이스라서 일단 좋잖아요. 일단 외관도 좋잖아요. 실내도. 근데 실내 생각보다 안 좋아요. 저는 뷰익 엑셀이랑 좀 차이가 좀 많이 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네요. 그리고 저도 주행 그 느낌이잖아요. 이게 뷰익 엑셀보다 좀 월등히 좋을 줄 알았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요. 지금 잠깐 운전해봤는데 얘가 좀 상하로 막 되게 움직여요. 위아래로. 하여튼 네, 뭐 기분은 나쁘지 않았어요. 뜬금없이 뷰익 엑셀 지티가 그 에스코트인 줄 알아, 알았는데 이게 코스가 공항에서 시작을 하니까 당연히 외곽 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빠져갖고 저 위로 이렇게 돌아가는 거더라고요. 일단 뭐 시간이 너무 늦어졌으니까 저 딱 한 번만 쉬고 가려고요. 딱 한 번만. 한 번도 안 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리고 저 뭐 저 프랑크푸르트 모터쇼에서 파리 갈 때도 그때도 딱 한 번 쉬고 갔는데 사실 그것도 안 쉴 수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배고파서 쉬었죠. 근데 이번에도 아 근데 저 점심 안 먹었고 배고파 죽겠는데 지금 아무래도 한 번은 쉬어야 될 것 같긴 해요. 여섯 시쯤에. 어쨌거나 최대한 안 쉬고 그냥 다이렉트로 가려고요. 근데 지금 보니까 주행 잔여거리가 오백삼십오 킬로미터 나오네요. 오백삼십육 킬로미터였는데 그냥 거리가 그러면 여기 제한 속도가 몇 킬로야? 몇 킬로인지 안 나와 있어요. 어쩔 수 없이 한번 기름 넣어 쉬긴 쉬어야 되겠군요. 이 앞차는 일 차로에 지금 자기 앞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왼쪽 깜빡이를 켜죠? 이상하네. 그래서 렌터카를 어떻게 빌렸냐면은 이 렌탈카스닷컴 바우처에 보면은 이 에이비에스 그 부스가 그 공항 안에 있다고 그랬거든요. 공항 안에 있을 수 있죠. 사실 그렇게 크게 믿기진 않았어요. 푸동공항 같은 경우에 이제 규모가 크니까 공항 안에 있어요. 일 터미널과 이 터미널 사이에 있어요. 그 뭐죠? 그 저기 좌석, 좌석이 아니고 자기 부상열차 타는데 그, 그 근처에 있거든요. 근데 몇몇 공항 보면은 그 렌터카 부스가 그 공항 안에 잘 안 있더라고요. 제가 몇 번 저도 이렇게 확인을 해보니까. 근데 여기가 있다고 그래갖고 좀 반신반의 했는데 뭐 있다고 하니까 믿어야죠. 그래서 와서 둘러보니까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막 찾아보다가 이 층에 가니까 렌터카 그 부스가 있더라고요. 주케 있잖아요. 주케. 그게 있더라고요. 아, 거기 있으니까 저기다 물어보면 되게 알 거다라고 생각을 해서 저기다가 물어봤죠. 바우처 주고. 바우처 이거 A V I S 써 있잖아요. 딱 보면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한참 물어보다가 한 오 분이나 이렇게 막 보더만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있다가 아, 여기 사 층 가면 된다. 사 층. 사 층 올라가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사 층에 올라갔거든요. 저 우한공항이 되게 좀 신기한 게 아까 나올 때도 좀 특이했잖아요. 근데 제가 내린 곳이 터미널 쓰리거든요. 그래서 저는 터미널 원과 투도 있을 줄 알았는데 없어요. 그냥 터미널 쓰리예요. <laughs> 원, 투 없고 그 층도요. 일 층, 이 층 다음에 삼 층이 아니라 사 층이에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사 층 올라가라 갖고 에스컬레이터가 하나 더 올라가니까 그게 사 층이더라고요. 아무리 봐도 하나 더 올라가는 게 없어요. 근데 그것도 좀 이상한 게 바로 그 맨 위층 사 층이 출국장이거든요. 아니 저는 렌터카 부스가 출국장에 있는 거는 뭐 듣도, 듣도 못했고 하여튼 그래서 그 info desk에 가서 아가씨들한테 물어보니까 모른대죠. 아니 그러면 바우처에 있는 좀 전화번호 보고 전화 좀 해달라고 했더만 전화를 했거든요. 그랬더만 하나는 안 받고 전화가 안 돼요. 그래서 저는 제 전화로 공팔육 국가번호까지 누르고 제가 해, 그 다른 지역 발신을 하니까 전화가 가긴 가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전화 바꿔서 바꿔주니까 이거 저 아니래요. 렌터카 회사가 아니래요. <laughs> 그래서 일 층으로 내려가 봤죠. 일 층에 내려가서 그 들어올 때 검색대 있잖아요. 중국은 보통 공항 다 검색, 그 들어올 때도 검색을 하니까. 그래서 물어보니까 그 그러니까 쉽게 공안이라고 하죠. 그 공안하는 아가씨 중에 한 명이 갑자기 한국말 하더라고요. <laughs> 물어보는데 거기다가 한국말 할 줄 안 돼요. 물어보니까. 심지어는 발음도 되게 또렷해요. 그래가지고 그 공안한테 계속 물어보니까 자기는 본 적이 없는데 그 자기 친구, 같이 일하는 친구는 어디선가 본 적이 있는 것 같대요. 그래서 이렇게 막 고민하다가 갑자기 그 공안이 저쪽에서 지나가는 그 아줌마를 부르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이제 그 아줌마가 공항에서 약간 좀 지위가 높은 사람? 뭐 있잖아요. 딱 봐도 좀 지위가 있어 보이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특별히 일을 안 하고 이렇게 한 바퀴 쓱 돌면서 필요한 거 자기가 뭐 해주고 뭐 그런 건가 본데 그 아줌마가 자기 따라오라고. 그래서 이 층으로 다시 가서 그 아까 그 좀 전에 그 주케 이 층 부스, 렌터카 부스에 가서 한참을 했는데 막 전화를 막 여기저기 다 걸어보더라고요. 했지만 결론이 아, 우리 공항 안에는 에이비에스가 없다. 없다고 딱 결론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 밑에 있는 공안도 그렇고 이 아줌마도 그렇고 그냥 캔슬하면 안 되냐. 이 지위가 있는 아줌마는 좀 영어를 하더라고요. 캔슬하면 안 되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나는 그냥 내가 직접 운전하고 하고 싶다. 어디 가냐? 그래서 저는 장가계 간다고 하니까 갑자기 그러면 이거 캔슬하고 우리가 버스를 알아봐 줄게 해가지고 버스도 막 알아봐 주려고 하더라고요. 아, 그게 아니고 나는 저기 내가 직접 꼭 운전해서 가야 된다라고 하니까 아, 아 거기다가 그 바로 앞에 그 주케 부스 있잖아요. 터치 주케 부스. 거기서 차를 빌려까 해서 물어보니까 또 외국인은 또 못 빌린대요. 근데 제가 알기로도 그 주케 있잖아요. 주케는 그 제가 갖고 있는 이 비자 카드가 안 받아요. 야진을 안 받더라고요. 예전에 합비에서 처음 빌릴 때도. 그때, 그래서 그때도 그 친구가 대신 자기가 빌려줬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뭐 어쩔 수 있나요. 렌탈카스닷컴에 다시 전화를 하니까 알아봐 준다고 하고서 조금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 전화가 오더만, 아, 이게 이 렌탈카스닷컴이 본사가 영국에 있는데 그 직원들 중에는 그러니까 각 나라마다 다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삼 킬로미터 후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그래서 렌탈카스닷컴이랑 통화하면은 다 대부분 이제 한국 사람이 받아요. 대부분이 아니라 항상 그랬죠. 그래서 거기에 중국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중국 사람이 통화를 했대요. 아니다, 있다. 그래서 통화를 해서 다시 알려주기를, 아, 에이비에스는 그, 그 안에 없고 시내에 있는데 그 공항에 도착해서 연락이 되면은 차를 앞으로 갖다 준대요. 근데 제가 이번에 예약을 할 때 좀 제가 이번에 되게 늦게 준비를 해갖고 그 공항 편명 있잖아요. 그걸 안 적었거든요. 그랬더만 그 사람들이 안 온 거죠. 잘 모르니까, 언제 올지 모르니까. 어쨌든 그렇게 해서 그 좀 지위가 있는 아줌마가 그렇게까지 다 해줬어요. 그러니까 계속 통화를 하면서 그 몇 번 게이트, 몇 번 게이트에 그 지하 주차장 몇 번 구역 거기서 만나자 갖고 거기까지 다 데려다주고 해서 차를 받았죠. 지금 이렇게 설명하니까 되게 간단한데 거의 한 두 시간 정도? 거의 두 시간 가까이 그렇게 헤맨 것 같아요. 그 공항 안에서. <laughs> 저는 진짜로 에이비에스 없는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어떡하냐 <laughs> 그랬다니까요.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해갖고 차를 빌리긴 했는데 오늘 그러니까 삼 일째 계속 세네 시간밖에 못 자고 오늘 오전에 그 렌터카 빌리면서 이게 너무 진을 빼갖고 아, 지금 힘이 없네요. 힘이 없어. 제가 지금 계속 보면서 저 거의 지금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운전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 말을 안 했어요. 이게 힘이 없어서 말을 못 하겠어요. 밥도 못 먹고. 네, 그래서 남은 거리가 지금 사백사 킬로미터 남았고요. 네 시간 오십사 분 걸린다고 나오네요. 근데 사백사 킬로미터에 네 시간 오십사 분이면 거의 마지막에는 이제 고속도로가 좀 일찍 끝나고 계속 국도로 간다는 얘기 같아요. 그럴 것 같아요. 근데 그 천문산, 그러니까 장가계 있는 게 있는 곳이 좀 약간 좀 지방이잖아요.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국도가 한 번에 안 뚫렸을 것 같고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왜 꼭 새벽 비행기를 타고 도착하자마자 바로 또 그 오백 몇 킬로 운전해서 장가계까지 가냐 하면은 이게 오늘이 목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내일 금요일이잖아요. 장가계 사람 되게 많잖아요. 사실 중국은 지금 관광지가 어디 가도 사람이 많은데 장가계는 되게 유명한 곳이고 주말에는 사람이 진짜 많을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목요일이니까 오늘 가고 내일 금요일 날 그래도 좀 상대적으로 좀 사람이 덜 밀리는 금요일 날 이제 주요 천문산 포함해서 보려고 하니까 그렇게 딱 계산을 해보니까 이게 오늘 꼭 가야 되더라고요, 장가계. 그래서 제가 지금 약간은 좀 무리해서 가고 있죠. 그러니까 베이징 모터쇼 프레스 데이가 조금만 하루만 이틀이나 좀 더 앞당겨져 있었으면은 이렇게까지 제가 새벽 비행기를 타고 가, 왔을 리가 없죠. 널널하게 저 오후 비행기나 <laughs> 밤 비행기 타고 왔겠죠, 베이징에서. 그 몇몇 분들이 댓글에서 이 티셔츠, 이 오렌지색 티셔츠 말씀을 하셨는데 저 이거 상하이에서 입었잖아요. 집에 안 들어간 거 아니에요. 저 들어갔다가 일주일 있다가 상하이 끝나고 베이징 모터쇼 끝나고 다시 온 거거든요. 제가 이 옷을 좋아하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 옷을 뭐 되게 자주 입거나 뭐 그러는 건 아니에요. 그냥 가끔 한 번씩이죠. 가끔 한 번씩. 이 옷이 근데 산, 되게 산지가 좀 됐거든요. 이게 언제 샀냐면은 이천십삼 년 유월에 그 프랑스 Mulhouse에 가면은 되게 큰 유명한 박물관 있잖아요. 부가티들도 많고 클래식카 박물관. 거기서 샀어요. 거기서. 바로 그때부터 이제 개시를 하고요. 지금까지 쭉 입고 있죠. <laughs> 이 옷이 해지지도 않아요. 좀 특이한 게 여기 보면 이게, 이게 뭐라더라? 이걸 뭐라고 하지? 이게 약간 저 비닐 같은 그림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게 보통 많이 빨고 그러면은 이게 다 이렇게 떨어져 나가잖아요. 근데 이거 안 떨어져요. 지금 오 년, 오 년이 거의 다 돼가는데 이제 뭐 이거 신기하죠. 어쨌든 이건 뭐 제가 좋아하는 옷이라서 <laughs> 아니 사실 뭐 특별히 좋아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이게 좀 편해요. 그래서 좀 가끔 한 번씩 입죠. 이번에 베이징 모터쇼 끝나고 이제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자동차 여행은 테마가 장가계 갔다 오기거든요. 장가계가 이게 사실 갑자기 결정이 된 거예요. 원래는 장가계 갈 생각이 아니었거든요. 원래는 그 베이징 모터쇼 끝나고, 어, 차 빌려갖고 백두산에 가려고 했는데, 아, 이거 암만 생각해도 그 사월 말, 오월 초는 백두산이 너무 춥더라고요. 얘기, 얘기 이제 막 보니까 사월 말, 오월 초에도 거기는 막 영하 십오 도, 이십 도 이런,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건 좀, 백두산은 사실 원래부터 겨울, 아니, 여름에 가려고 했거든요. 칠월 달. 그때가 또 제일 좋다고 그러고. 근데 뭐 베이징 모터쇼 끝나고 또 오면은 이 올해만 지금 중국이 세 번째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래서 베이징 모터쇼 끝나고 갈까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저 장가계가 좀 갑자기 꽂혀갖고, 그래 그러면 이번에 장가계를 가자 그래서 우한에 와서 여기서 차를 빌려서 가게 됐죠. 사실은 장가계는 보통 우한에서 가는 차처럼 우한에서 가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패키지 여행으로 해갖고 바로 장가계 공항까지 가죠. 장가계에도 그 작은 공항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 공항만 보면은 이 우한 사람들이 되게 친절한 것 같아요. 아까 그 한국말 하는 공항도 그렇고, 저 렌터카 결국에 주차장에 데려다주고 전화도 되게 많이 해준 그 지위 좀 높은 아줌마도 그렇고 진짜 친절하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 지위가 좀 있는 그 아줌마는 친절도 한데 어 뭔가 잘 걸렸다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어, 내 도움이 필요하구나. <laughs> 그래서 그런 느낌? 그래서 그냥 계속 끝까지 그, 그 렌터카 기사가 올 때까지 계속 같이 있어주고 마지막에 또 빠이빠이도 해주고 되게 친절했어요. 딱히 할 일이 없어서 공항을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있는데 마침 제가 걸려갖고 어, 너 잘 걸렸네. 내가 도와주마 뭐 이런 느낌이었어요. 아, 물론 되게 친절하긴 해요 진짜. 제가 이렇게 중국에 오면서 느낀 건데 이 중국 역시도 확실히 이 대도시와 약간 그 대도시 아닌 곳에 어, 친절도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이거 뭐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지만 대도시는 좀 대체로 더 쌀쌀맞잖아요. 근데 중국은 그 대도시만 조금만 벗어나면은 대체로 사람들이 좀 순박한 것 같아요. 헐, 여기 차 밀리려고 하네요. 속도가 확 주네요. 속도가 지금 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요. 희한하네. 여기가 지금 어디, 여기가 지금 샤시인가? 거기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여기 지나가니까 속도가 확 줄어버리네요. 그 우한에서 장가계 가는 쪽은 이제 내륙으로 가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인구 밀도가 좀 희박한 곳으로 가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고속도로가 그렇게 넓지가 않아요. 아까 잠깐 아주 삼 차로 한번 잠깐 나오고 빼고는 전부 다 편도 이 차로거든요. 그리고 이쪽은 통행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그런지 그 노면 상태가 전체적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물론 이렇게 좀 파인 곳도 군데군데 나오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뭐 나쁘지 않네요. 지금은 제가 배가 고픈데 그래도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 최대한 이렇게 가려고요. 안 그러면은 야간에 운전하니까, 그러니까 야간에 운전하는 시간을 최소화를 해야죠. 그러니까 해 떨어지면은 또는 이 기름이 다 되면은 그때 한번 쓰려고요. 지금 제가 이거 트립 컴퓨터 이게 여기 있어요. 제가 이백사십 킬로미터 주행했거든요. 그랬는데 기름 딱 반 남았네요. 참고로 이 차는 기름이 꽉 안 차 있었어요. 그러니까 한 칸이 줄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총 일곱 칸. 아까 렌터카 직원이 이렇게 세더라고요. 저 이게 지금 디지털이거든요. 이게 세더라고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 세더라고요. 그러니까 돌아가 반납할 때 <laughs> 딱 일곱 칸 맞춰서 반납하면 된다고요. 사실 근데 그 일곱 칸 맞추기 힘든데 풀, 풀이, 풀은 쉽잖아요. 근데 그 일곱 칸 맞추기가 쉽지가 않은데. 그리고 지금은 이제 삼백삼십일 킬로미터 남았고요. 네 시간 십 분. 도착 예정 시간이 열 시 사 분이네요. 많이 줄였죠. 아까 처음에는 도착 예정 시간이 열 시 삼십 분이었거든요. 근데 많이 줄였죠. 근데 이렇게 줄여봐야 이제 저기서 이제 밥, 밥 먹, 밥 먹으면서 뭐 한 삼십 분 이제 쉬잖아요. 그러면 시간 단위 확 늘어나죠. 지금은 좀 특이한 것 같아요. 저 계속 고속도로 타고 가는 그런 코스인데 갑자기 도시 가운데로 가는 이 길이 나왔어요. 여기 무슨 간선도로 같이. 이게 지금 양쪽에 다 도시예요. 집들 막 있고 아파트 있고. 예, 삼백십팔 킬로미터, 세 시간 오십구 분. 아직 반도 못 왔네요. 지금 무슨 호수 위에 있는 다리를 건너가고 있는데요. 여기 약간 뭔가 인천대교 또는 그 덴마크 스웨덴 지나가는 그 뭐, 뭐더라? 외레순드? 그 다리 약간 비슷하긴 하네요. 길이 좀 좁긴 하지만 어차피 이 잔여거리가 이백오십 킬로미터밖에 안 돼갖고 어차피 한번 쓰긴 서야 돼요. 그대로 쭉 가면은 이거 열 시면 도착하는데 아깝긴 하네요. 이 차도 역시 에코 모드가 있어요. 근데 에코 모드가 보통 다 요즘은 그 버튼 눌러서 에코 모드로 전환이 되잖아요. 근데 이 차는 그건 아니고요. 가속 페달 얇게 밟으면은 자동으로 에코 모드로 전환이 되고요. 좀 깊게 밟으면 이제 노멀 모드가 되고, 이거는 그 뷰익 엑셀 구형이죠. 그것도 이렇게 똑같거든요. 그거와 같네요. 그리고 좀 운전을 해보니까 이 차가 똑같이 정속 주행을 해도 고속일 때와 그렇지 않을 때의 그 연비 차이가 좀 큰 것 같아요. 한 백이십, 백삼십으로 이렇게 딱 밟고 가도 그때는 이 잔여거리가 뚝뚝 떨어지거든요. 근데 뭐 칠십, 팔십 이러면 또 다시 쭉 늘어나고, 뭐 다른 차들 다 그렇긴 하죠. 근데 얘는 그거보다 좀 더 큰 것 같아요. 그 격차가. 아니 근데 이 차는 양쪽으로 너무 많이 삐져나온 거 아닌가요? 여기도 차가 밀리긴 하네요. 저 중국에서 운전하면서 뭐 많이 운전한 건 아니지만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차 밀리는 건 처음 봤어요. 지금 거의 멈추다시피 하는데 이 앞에 지금 톨게이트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톨게이트가 그러니까 성 그 넘어가는 뭐 그 바운더리 뭐 그런 톨게이트래요. 그러니까 여기 지나면은 후베이성이 아니겠네요. 이 차도 지금 짐을 많이 실은 건 그렇다 치고 이 폭이 너무 넓은 게 아닌가? 여기서 엄청 밀리는군요. 이 톨게이트에서. 이 톨게이트, 이 톨게이트 카드도 좀 다르네요.
분기점에서 우측 유지.
그림이 좀 다르죠. 이 톨비가 얼마나 나올까요? 제가 한 삼백 킬로미터 운전했나?
好的，好，
아,
开不视频。
톨비가 백육십오 알엠비가 나왔네요.
谢谢，欢迎再来。
와, 비싸다.
您好，一行车。
톨비가 백육십오 알엠비니까 제가 지금 몇 킬로 운전했지? 아, 삼백십육 킬로미터 운전했는데 톨비가 백육십오 알엠비면은 이거 우리나라보다 좀 비슷하거나 비싼 것 같긴 해요. 예, 이제 해가 졌네요. 지금 시간이 일곱 시 이십육 분이고 남은 거리는 백팔십이 킬로미터, 도착 예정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이네요. 잔여 주행거리가 백오 킬로미터 남았으니까 이제 처음 보이는 휴게소에 들어가서 차도 밥 먹고 저도 밥 먹고 그래야 되겠네요. 어차피 한 번은 서야 되니까. 해가 지니까 이 고속도로는 여기가 좀 이제 외곽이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그 하이빔의 향, 향연이네요. 하이빔의 향연. 그래서 도로를 밝게 비춰주니까 되게 좋네요, 운전하기가.
앞에 잘 보여요. <laughs> 근데 가끔 가다가 그 스텔스라고 하잖아요. 아무 등도 안 킨, 안 킨 차들. 스텔스보다 차라리 하이 빔 킨 사람들이 나아요. 안 보이면은 이거 진짜, 진짜 무섭거든요. 근데 하이 빔 키면은 뭐 존재감이 확실하니까 차라리 스텔스보다는 하이 빔이 훨씬 나은 거죠. 휴게소 일 킬로미터 앞이네요. 이 휴게소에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아우, 배고파. 아까 그 기내식 그거 먹고서 지금 계속 굶었는데 한 여덟 시 반? 이때 먹은 거죠, 기내식을. 그게 이제 아침 겸 점심 겸 점심까지 안 먹어서 저녁까지인데 아유, 배고파라. 근데 그 남방항공 기내식은 맛은 있었는데 양이 너무 적더라고요. 제가 비록 되게 조금 먹는 소식주의자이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저한테. 그리고 제가 아까 그 이거 차 빌리면서 너무 진을 빼갖고 어, 배고파. 이 휴게소에서 진짜 무시무시하게 마시고, 어후. 아니 저거는 무슨 레이저 헤드램프인가 세상에. 어쩜 이렇게 밝지? <laughs> 뭐야, 이거 막혀. 아닌가? 아, 여기 막혀있네. <laughs> 이 휴게소 저 문 닫았네요 지금. 맙소사. 잔여거리 구십삼 킬로미터인데 근데 뭐 구십삼 킬로미터 안에 나오겠죠. 세상에. 아, 여기 문 닫았네요. 폐업했네, 폐업했어. 아, 근데 진짜 딱 맞춰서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이거 멈출 뻔했네. <laughs> 진짜 안 되겠네요. 지금부터 저 에코 모드로. 아까는 그 휴게소가 그렇게 많더만 지금은 안 나오네요. 잔여거리가 팔십육 킬로미터인데 이거 지금 제가 발 컨트롤을 엄청나게 하고 있어갖고 안 떨어지는 거죠. 아까는 제가 구십삼까지 올렸는데 그래도 떨어지긴 하는군요. 아까는 저기 뭐야 휴게소가 진짜 많아갖고 딱 그 보통 딱 다른 나라도 그렇잖아요.
삼 킬로미터 후 오른쪽 나들목입니다.
대략 뭐 한 삼십 킬로미터, 사십 킬로미터 같은 요 사이마다 하나씩 있잖아요. 중국도 아까 보니까 한 삼십오 킬로미터 요 사이마다 이렇게 하나씩 아주 꼬박꼬박 휴게소가 잘 나왔거든요. 지금 안 나오네요. <laughs> 참 진짜. 아, 이거 왜 저런 거 외국에서 이거 운전할 때 왜 이렇게 아슬아슬하게 다니는지 모르겠네요 진짜. 이거 일부러 의도한 게 아닌데 설마 여기서 멈추게 하겠어요. 여기서 멈추면 정말 큰일 나는데 말도 하나도 안 통하고 전화번호도 모르는데 심지어. <laughs> 아, 그리고 이쪽에 오니까 갑자기 차들이 확 줄었어요. 어, 심지어 이게 지금 하이빔마저 좀 그리울 정도로 갑자기 차들이 확 줄었어요. 제가 이쪽으로 가는 길에. 아, 이거 왜 휴게소 간판이 안 나오죠? 또 달렸으면 나올 만 법도 한데 이제 일 킬로미터만 가면은 또 고속도로 또 갈아타거든요. 방금 저 장가계 간판이 나서 이쪽으로 빠졌는데 이게 이제 고속도로가 끝나고 여기서부터 뭔가 국도가 시작되는 분위기인데 남은 거리가 백사십, 이게 몇, 몇이야? 이게 백사십구 킬로미터인가 그런데 백사십 킬로미터 직진이에요. 아니 국도가 나오면 좋은데 국도가 <laughs> 나와야 저기 휴게소가 더, 아니 주유소가 더 빨리 있-, 아니 고속도로네요. 고속도로 백이십 지 오십오. 아, 생각해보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 고속도로에 휴게소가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면은 아까 그 톨게이트 지나고 나서는 따로 톨을 안 지났거든요. 여기 지금 돈을 안 내는 것 같아요. 왠지 느낌에 여기가 고속도로가 아니면 <laughs> 휴게소도 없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면 지금 뭐 이 이제 빠져서 나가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도 들긴 합니다. 칠십사 킬로미터로 떨어지니까 잔여거리가 이제 그 불 들어오네요. 띵띵띵띵 하고. 아니 진짜 근데 휴게소 그 간판이 안 나와요. 진짜로 이거 빠져야 되나 본데요. 예, 여기 드디어 나왔네요. 삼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레쉬, 레쉬라고. 어, 저, 저 간판 안 보였으면 지금 여기 일 킬로미터 앞에 이게 빠지는 데 있잖아요. 지금 빠지려고 그랬거든요. 네, 그런 찰나에 저 삼 킬로미터. 아, 근데 저기 저 아까 그 마지막처럼 저기 문 닫았으면 진짜 <laughs> 난리 나는데. 아니면 그냥 여기서 그냥 빠져버리는 게 안 돼. 아니, 차가 멈춰도 빠져서 저 이쪽에서 빠지는 게 그나마 이쪽에 이제 사람도 있고 그러니까 아휴, 열었겠죠. 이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풀악셀에서 갈까요? <laughs> 지금 잔여거리가 육십오 킬로미터 됐네요. 육십오 킬로미터. 제가 그동안 얼마나 이, 예? 그 깻잎 악셀링을 했으면 지금 거의 한 사십 킬로미터 고속도로 두 번 갈아타고, 그리고 마지막 그 다음 exit 간판 그 이십 킬로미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다 합치면 거의 사십 킬로미터 넘거든요. 이게 사십 킬로미터 동안 아직까지, 그 아직까지도 이게 안 나온 거예요. 휴게소가 사십 킬로미터 동안. 예, 저기 불빛이 이제 막 있는 게 영업하는 것 같죠. 역시 이 사람이 죽으란 법 없어요. 아, 진짜 다 살게 돼 있다니까요. <laughs> 어, 여기 잊지 말아야지. 레시네요. 레시. R, R E 하고요. 띄고 S H I C. 아, 풀악셀에서 주유소까지 가야지. 아, 근데 여기 휴게소가 없네요. 밥 먹을 데가 없네. 아, 저, 아, 저 있구나. 예, 저기 되게 좋아 보이는, 잠깐만.
이백 미터 후 우회전.
이게 어디 갔지? 이쪽에 있군요. 아, 진짜 개똥줄.